20주년을 맞이해 저를 위한 곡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곡을 작업을 했어요. 그래서 <laughs> 사실 이제 굉장히 뭐 좋은 퀄리티로 음원으로 먼저 이제 선공개를 하는 게 맞았을 텐데 오늘 선공개를 하기로 예, 결심을 했고 참 가사가 어떻게 보면 귀여워요. 그래서 오늘 이벤트의 setlist처럼 곡 안에 수많은 비밀들이 감춰져 있어요. 그래서 아마 되게 찾기 쉽게 아마 가사를 이제 띄워드리겠지만 예, 보시면서 뭔가 추억할 수 있는 그런 곡들이 될 것 같고, 그리고 또 굉장히 뭔가 포지티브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함께 달려가기 위한 그런 가사로 작업을 했는데 이따가 잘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.